자, 오늘은 지난번에 이제 견체 용어를, 견체 용어를 한참 하다가 뭐 바빠가지고 못했죠. 그런 것도 있었고, 그 반려견 스타일리스트 이 급 치는 학생들이 음 이제 그때는 별로 없었는데 지금은 좀 많이 생겼어요. 여러분들부터 해서. 음 그래서 이제 이 급에 해당하는 견체 용어 머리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clears throat> 일 번 노즈 브릿지라고 있죠. 노즈 브릿지는 어딘가 하면 여기 코 위에 여기 말하는 거예요. 어, 미용할 때는 음, 뭐, 뭐 푸들 테디베어 한다 그러면 여기 이렇게 살려두고, 또 뭐 말티즈 같은 애들 풀 코트로 기를 때는 비숑 프리제도 마찬가지지만 이렇게 가로맡아서 이렇게 넘기죠. 하는 요 콧등 부분을 말하는 겁니다. 이번 비량, 사람의 콧등과 같은 부분 되어 있죠. 네, 맞는 말이죠. <clears throat> 그 다음 이제 다운 페이스라고 있죠. 다운 페이스는 dish face의 반대 두 개에서 코끝 아래쪽으로 경사진 얼굴인데, 이렇게 skull 그 stop하고 occiput까지 이렇게 잡으면 skull과 이제 비량 코가 이렇게 평행으로 나오는 게 보통 일반적인데, 다운 페이스는 여기 내려가는 걸 얘기를 해요. 디시 페이스는 반대로 올라가는 걸 얘기를 하고. 다음 삼 번 단두형은 말 그대로 머리가 짧은 그런 형태를 말하는 거죠. 여기는 짧, 짧고 넓은 두 개, 뭐 이것도 뭐 영 틀린 말은 아니지만 단두라고 하는 건 머리가 짧은 걸 얘기하는 겁니다. Dome head는 apple head와 동일한 의미라고 해 있는데, 되어 있는데 치와와가 대표적이죠. 치와와. 말 그대로 머리가 이렇게 머리가 skull이 동, 사과처럼 동그랗고 뭐 이렇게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오 번 드라이 스컬은 얼굴 피부가 밀착해 주름이 없는 얼굴, 클린 헤드와 같은 의미, 뭐 말 그대로입니다. 얼굴 피부가 밀착해 주름이 없는, 주름이 많은 걔는 뭐 대표적으로 샤페이, 불독 뭐 이런 애들이죠. 반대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디시 페이스는 아까 얘기했죠. 접시 모양의 얼굴, 스톱보다 콧대가 높아 옆에서 보면 코가 휘어져 접시 모양을 띈 것. 이게 왜 dish, dish는 접시죠. 왜 그 dish face라고 하는가 하면 접시를 이렇게 보면 이 테두리 부분을 잘라서, 접시가 동그란데 톱으로 잘라서 잘랐다고 치고, 잘라 이 단면을 보면 바닥, 음식이 놓는 바닥, 그리고 끝에 이렇게 올라가 있죠. 이렇게 올라가 있죠. 그래서 디시 페이스라고 합니다. 마찬가지로 skull, 머리 그 occiput부터 스톱까지 skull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그 스톱부터 코끝까지 이게 이렇게 좀 올라가 있는, 이렇게 올라가 있는 그런 형태를 dish face라고 한다. 뭐 포인터 종류가들이, 음, 포인터가 대표적으로 그래요.
Wrinkle은 주름 앞머리 부분이나 얼굴에 이완된 피부. 예를 들어 바센지의 전두부 주름, 샤페이 블러드하운드라고 되어 있는데 wrinkle은 그냥 말 그대로 주름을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가 뭐 홈쇼핑이나 이런데 옷 광고할 때 보면 뭐 wrinkle free라고 하죠. 뭐 구김이 생기지 않는다고. 똑같은 용어입니다. Wrinkle. Mollera 치와와 두 개의 패임으로 부드러운 부분이라고 써 있는데 음, 이거를 한자용어로 천공이라고 하기도 하고 어, 뭐 천공이라고 하기도 해요. 이 머리에 어린애들 또는 치와와는 사실 다 크고 나서도 그런 경우가 있긴 있어요. 여기 머리 위에가 뼈가 이렇게 다 자라지 않고 말랑말랑말랑한 것처럼 그런 게 있어요. 그거를 mollera라고 한다. 아시겠죠? 밸런스, 어, balanced가 아니라 balanced head죠. Balanced head는 균형 잡힌 머리, 스톱을 중심으로 머리 부분과 얼굴 부분의 길이가 동일하게 균형 잡힌 것, golden set라고 돼 있는데 뭐 푸들도 그렇고 도베르만 핀셔도 그렇고 뭔가 하면 머리가 이렇게 있어요. 이쪽이 이제 occiput 뒤통수 쪽이고 이렇게 있고 눈 사이가 스톱이죠. 우리가 한자로는 액단, 액단이라고 부르는 어, 여기 occiput부터 skull 내려오고 스톱이 있고 이렇게 비대한 코가 있고 코끝이 이렇게 있죠. 요 길이와 요 길이하고 똑같은 거. 그래서 스톱을 기준으로 occiput과 그 비교한 코끝까지의 길이가 똑같은 걸 밸런스, balanced head라고 한다. 사실은 뭐 쓰진 않아요. 아무도 이런 말 쓰진 않아요. 뭐 책이니까 있는 거죠. Blocky head라고 하죠. Blocky head. 두부에 각이 지거나 펑퍼짐하게 퍼져 길이에 비해 폭이 매우 넓은 네모난 모양의 각진 머리형. 보스턴 테리어. 보스턴 테리어. 어, 보스턴 테리어 왜 그러지? 라고 좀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길이보다 너비가 좀 더 넓은 걸 얘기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Sniffy face. Sniffy face는 주둥이가 뾰족해 약한 느낌의 얼굴, 뭐 보르조이 같은 그런 애들 sniffy face죠. 말 그대로 주둥이가 좀 좁고 뾰족하고 이런 애들 얘기하는 겁니다. Skull은 머리죠. 두 개의 앞머리, 후두골, 두정골, 전두골, 측두골 등을 포함한 머리, 머리부 뼈 조직. 뭐 너무 뭐 후두골은 뒤통수고 두정골은 여기 위에고 전두골은 앞에고 측두골은 옆에. <laughs> 뭐 어렵게 얘기하네요. 그죠? 그냥 머리뼈 얘기하는 겁니다. 위에 머리뼈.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스톱, 액단, 눈 사이의 패인 부분이라고 되어 있는데 미간이라고 부르는 양쪽 눈 사이 여기가 스톱이라고 부르는데 어, 스톱은 개들의 머리를 표현하는 많은 용어들 중에 굉장히 중요한 용어예요. 스톱, occiput 이런 용어들 정말 중요해요. 아시겠죠? 스톱은 여기 양쪽 눈 사이에 스톱 또는 액단 뭐 이렇게 부른다. 아시겠죠? <clears throat> Apple head, 사과 모양의 머리, 뒷부, 뒷머리 부분이 부풀러 올라 있는 모양은 아니고요. 사과 모양의 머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뒷머리 부분이 부풀러 있는 거는 나도 이해가 안 되는데 여러분이 이해하면 이상하겠다. 뒷머리 부분이 부풀러 있는 모양이 도대체 뭐냐 이게. 아무튼 뭐 그냥 apple head는 말 그대로 영어 그대로 사과 머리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보면 아까 있었는데 어디 갔노? 어, 사 번 있네. Dome head, apple head와 동일한 의미라고 되어 있죠. 사실은 조금 디테일하게 얘기하면 조금 달라요. 근데 그냥 비슷하게 동그랗은 걸 얘기하는구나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어, 십오 번 occiput, 후두부 뒷부분 양귀 사이의 주먹 모양의 뼈는 잘못된 표현이죠. 자, 어, 아유, 하여튼 뭐 그래요 좀. Occiput은 뒤통수의 그 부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부분에 여기 말처럼 후두부 뒷부분 양귀 사이의 주먹 모양의 뼈는 말도 안, 양귀 사이의 주먹 모양의 뼈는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양귀 사이의 주먹 모양, 뭐야 그게, 양귀 사이 위에를 보면 skull이고 뒤에 주먹 모양의 뼈가 도대체 좀 말, 제가 한번 제가 보기엔 말도 안 돼요. 아, 뭐 훌륭하신 분들이 책을 많이 썼지만 그냥 뭐 제 기준에 제가 보기에는 말도 안 돼요. 이렇게 공부하면. 반대로 양귀 사이에 주먹 모양의 뼈가 뭐냐? 이건 후, occiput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은 대한 나와보라 한 번씩 대한민국에. 모르겠어요. 아무튼 그래요. 그리고 후두부의 뒷부분이란 말 자체도 후두부 자체가 뒤후자 머리 두자거든요. 전두, 후두. 아까는 여위에는 또 뭐 후두골, 두정골 잘 하더니 전두골 막 이렇게 있더니 이건 또 후두부의 뒷부분. 이 말은 후두부 자체가 이미 뒷머리를 얘기하는 겁니다. 뒷머리 뒷부분은 도대체 좀 이상하죠. 그냥 후두부입니다. 후두, occiput. 내가 아까 얘기했는데 stop, occiput, 이 강아지의 개의 머리를 표현하는 굉장히 중요한 용어입니다. 아시겠죠? Stop, occiput. Occiput은 그냥 후두부라고 얘기를 하든가 아니면 머리의 뒷부분, 뒤통수 부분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해야지 후두부의 뒷부분은 좀 그냥 둘 중에 하나입니다. 그리고 양귀 사이의 주먹 모양의 뼈는 그냥 그렇게 뭐 책이 그렇대요. 자, 완 깨구리 모양의 얼굴, 아래턱이 들어가고 코가 돌출된 얼굴, overshot이 됨. 이제 영어로 frog face라고 써있죠. Frog, frog가 깨구리죠, 깨구리. 완은 깨구리 모양의 얼굴이라고 돼 있는데, 음, 그냥 그렇게, 그냥 그렇대요. 장두형, 길고 좁은 형태의 머리. 어, 장두형이 그 긴 형태인 건 맞는데 좁은 형태란 말은 없어요. 장두형이란 자체는 길장자, 머리 두자, 이렇게 긴, 긴 머리라는 뜻이지 길고 좁은 형태의 머리. 사실 길고 좁은 형태의 머리는 오히려 디시, 아니라, 아니라 저거 Snippy face가 맞죠. 장두형이라는 건 어, 주, 머리가 좀 긴 걸 얘기하는 거지, 장두형이 길고 좁은 거 두 개가 합성되어 있다고 생각하시면 제가 보기엔 좀 오버합니다. 그거는 책이니까 그런 건데, 장두형이라는 건 머리가 긴 형태를 얘기한다라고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십 번 chiseled, 눈 아래가 건조하고 살집이 없어 윤곽이 도드라지는 형태의 얼굴. 이렇게 알고 계시면 돼요. 어, cheeky, 볼이 발달해서 팽창되고 붉어진 얼굴, 발달이 현저해서 둥근 느낌을 주거나 근육이 두껍게 발달된 것, 얼굴뼈가 돌출된 것. 스태포드셔 불테리어 한의 바람직한 표현임. 그 스태포드셔 불테리어를 찾아보면 볼이 좀 이렇게 좀 뭐라 그럴까, 뼈가 좀 뼈도 이렇게 튀어 있고 굉장히 좀 강한 턱, 볼 이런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겁니다. 그런 형태를 얘기를 해요. 크라운 잘 알죠? 두부의 가장 높은 정수리 부분 두정부 top skull이라고도 함. 크라운 너무 너무 잘 알죠? 램 클립 할 때 맨날 crown crown crown, 그죠? Clean head, 주름이 없고 앙상한 머리형, 예, 살루키. 그냥 뭐 주름이 없고 어, 그런 머리라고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음, 어, 여기 보면 clean head, 주름이 없고 앙상한 머리형에 이게 반대가 반대가 wrinkle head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죠. Wrinkle은 주름이 많은, clean은 주름이 없는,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Type of skull, 두 개의 타입, 뭐 이런 말은 처음 들어봐요. 뭐 그렇대요. Type of skull. 그 two-angled head, 옆에 보았을 때 두 개의 면과 주둥이 면이 평행하지 않고 각도가 있는 것. 사실 <clears throat> 음, two-angled head라는 말은 이제 dish face도 어, down face도 다 해당되는 말인데, 음, 사실 그런 걸 two-angled head라고 부르진 않아요. 저도 처음 들어봐요, 책에서. 그렇다고 하니까 그런 건데, 아무튼. Furrow라고 했죠, furrow. 세로 주름, skull 중앙에서 돋 방향으로 가로지르는 이마 부분의 주름, 여기 있는 겁니다. 이십칠 번, 어, pear shaped head, pear shaped head, pear shaped head, pear 이거, pear shape, pear shaped head. 서양형의, 서양 배형의 머리, 베드링턴 테리어 머리를, 베드링턴 테리어 머리를 pear shaped head라고 한다. 그렇게 알고 계시면 그냥, 그냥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Foxy, 전완부가 짧고 코끝이 뾰족한 것, 여우의 표정을 띠는 것, 포메라니안, 뭐 포메뿐만 아니라 에프씨아이에서는 오 그룹인 개들, 뭐 포메라니안, 진돗개, 사이베리안 허스키, 뭐 이런 애들 뭐 대부분 다 그렇죠.
이십구 번 flat skull, 앞이나 옆에서 보아서 평평한 두 개. 에어델 테리어, 스탠다드 슈나우저. 슈나우저가 대표적이죠. Skull, 아까 스톱에서 오십 분까지 있는 이 skull, 이 skull, skull 뼈가 일자가 아니, 아, 좀 편편한, flat이라는 건 편편한 걸 얘기하는 거죠. 이 편편한 그런 걸 얘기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이거 사실 푸들은 편편하지가 않아요. 푸들은 flat skull이 아닙니다.